제사십 회 금산 인삼축제가 개막했습니다. 이번 축제는 특별히 젊은 층을 위한 음식과 체험이 마련돼 많은 관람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축제 현장에 엄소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로봇들이 춤을 추자 구경하던 어린이들은 즐거워하며 함께 몸을 들썩입니다. 로봇 댄스와 로봇 배틀 등 미래 로봇을 체험할 수 있는 제사십 회 금산 인삼축제. 이번 축제는 특히 인삼 소비가 비교적 적은 젊은 층을 겨냥해 풍성한 먹거리와 즐길거리가 마련됐습니다.
지금 젊은 층들이 우리 인삼을 소비해주지 않기 때문에 우리 인삼 산업이 어렵거든요. 그래 이번 축제에서는 로봇과 같이 어린이들과 젊은이들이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마련했고요. 젊은 축제를 좀 만들고 싶고요. 그리고 과감하게 해외 시장에 도전을 해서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그리고 국제 관광객이 많이 오는 세계적인 페스티벌로 만들고 싶습니다.
직거래 장터에서는 올해 처음으로 지에이피 인삼 판매가 이뤄져 관람객들이 보다 안전한 인삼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어, 이곳은 인삼축제 기간에 처음으로 지에이피 인삼 판매장을 만들었습니다. 어, 인삼 판매 촉진의 활성화도 위해서고요. 그리고 직접 생산한 농가가 나와서 판매를 하기.
건강체험관은 인삼과 약초를 활용한 다양한 체험 활동으로 방문객들의 인기를 끌었습니다. 홍삼 족욕과 인삼약초 보약 만들기, 한방소화제 등의 체험으로 즐거움과 건강을 함께 챙길 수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여기 보니까 아이들하고 같이 와서 즐길 수 있는 놀이도 많고 체험장도 많아서 식구들끼리 주말에 와서 같이 놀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금산에 가면 인삼이 되게 많다고 그래가지고 인삼 사러 왔는데 막상 와보니까 체험할 곳이 되게 많다고 많아요. 그래가지고 요게 소화제에 되게 좋다고 그래서 한방 성분으로 돼가지고 자연이라서 제가 지금 체험하고 있어요. 근데
네, 인삼 축제가 있다 그래서 며칠 전부터 광고를 해서 서울에서 친구들과 동창들하고 같이 여기 왔어요. 그래서 와가지고 이렇게 소화제 체험을 하니까 좋네요. 건강에도 좋고요.
인삼을 활용한 먹거리도 풍성하게 준비됐습니다. 젊은 층을 위해 마련된 푸드트럭을 비롯해 삼계탕, 인삼튀김 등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건강한 먹거리로 인삼을 보다 친근하게 접할 수 있습니다.
아, 뜻밖으로 참 너무나 영광이고요. 인삼 축제라서 여기까지 왔는데 아, 인삼의 풍요를 느낄 수가 있네요. 아주 예? 주위가 그냥 참 모두가 <laughs> 인삼의 냄새가 확 풍기면서.
면역력을 키워주고 기억력 촉진, 노화 방지 등의 효능을 가진 금산 인삼.
인삼 축제장에 오시면 인삼이 풍성하게 들어간 삼계탕 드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인삼 튀김에 인삼 막걸리 드실 수 있고요. 그리고 푸드트럭을 통해서 젊은이들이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인삼 스무디, 인삼 아이스크림, 인삼 샐러드, 인삼 또띠아랩과 같은 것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제사십 회 금산 인삼축제. 방문객들에겐 건강과 즐거움을, 지역민들에겐 지역 상권 활성화를 선사하는 세계적인 건강축제로 자리매김하길 바랍니다. CMB뉴스 엄소라입니다.